배관이 짧았던 거예요, 처음부터. 사장님, 밸브 좀 열어주세요. 응? 이거 맞네. 맞잖아요. 스톱, 스톱. 그 목동 쪽에 나왔어요. 알고 지내시는 사장님 도와드리러 현장 지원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 이쪽은 물이 차 있는 것 같아요.
습이, 여긴 출렁출렁 좀 하네요. 예. 뭐 떨어지거나 그게 아니라 저긴 지금 차 있는 거고 빼보시진 않은 거죠.
안 빠져. 제가 왜 빼고요?
예.
제가 전문가도 아닌데 뭐 어떤 액션을 하면 안 되죠.
일단 여기 피해가 있는 좀 천장이 처진 데를 째고 이렇게 예, 물을 받아내기로 했어요. 지금은 이거 다 빼질 않고 한꺼번에 모였으니까 엄청나게 많은 것 같은데 실제로 이게 언제부터 그런지 모르잖아요. 이게 일단 메인에서 온수가 통제가 안 되는데 뜨거운 물 막고 이걸 해야 되나? 사장님이 어저께 여기 안 끌렀죠?
안 풀렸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깨져 있잖아. 누가 만졌었다는 얘기. 여기 검사든 누가 왔다 간 거예요 지금.
예, 처음에 누가 왔던 왔었다. 예, 예,
이것도 지금 나중에 얼어 터지거나 뭐 하거나 그러면 문제 되니까 이거 잘라가지고 부품 연결 다시 해줘야 되는데, 그러려고 그러면 어쨌든 이게 밸브가 통제가 되는데 밸브가 통제가 안 된단 말이에요.
예.
지금 여기 끓는 순간 여기 물 받아야 돼요. 뜨거운 물이라 내가 어떻게 막을 수도 없다고. 찬물이면 내가 물 좀 막고, 응? 부품 갈아버리고 아예 뭐 다른 층에도 밑에 집도 피해를 보니까 물 틀어가지고 물 빼고 수압 낮춘 상태에서 어떻게 해보는데, 이거는 천상 관리소에서 잠궈주기 전까지는 답이 없어요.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탈수로. 네.
일단 그 동 대표님하고 얘기하고.
여기가 그냥 저기 했네. 예? 이 안에 그냥 이거 빠집니다. 예? 고무 패킹식이라 이게 이렇게 빠진다고 그냥.
예, 예. 지금 내려가는
예. 이거고. 일단 이게 뭐 누수탐지 정상적으로 검사를 한 게 아닌데 자연수압에서 지금 이 부분이 제일 의심돼서 여기를 합의를 봐서 일단 파보기로 했어요.
사람들이 이사 가면 그만이잖아. 그다음에 집주인이 우리한테 얘기를 할 거란 말이야. 집주인, 그러니까 이 이사 가는 사람한테 집주인하고 우리 연결을 해달라고 하면 되지.
그래서 빠른 조치를 원하시고 일단 여기 테스트를 파서 해보겠습니다. 예.
그래, 그래, 그러니까
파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제가 이거 함부로 이렇게 파보거나 그런 건 안 하는데 큰 사모님께서 말을 하셨다니까 내가 믿고 파요. 예?
네네네.
믿고 파는데 다행인 건 이 안에서 습기가 있다는 거죠.
그러게요.
예, 그러니까 요 밑에가 많이 먹었다는 얘기고, 예, 좀 더 파서 확인해 봐야죠. 예. 다행히 찍은 자리가 맞는 것 같은데 얼추. 그냥 석션 한번 할게요.
온수예요?
예, 석션 할게요. 일단. 혹시 냉수일지 모르니까 냉수든 온수든 물을 담궈놔요. 온수 안 잠길 거야 아마. 그래서 식겁해서 죽는 줄 알았네 진짜. 네, 감사합니다.
메쉬망 있잖아요, 여기.
어,
그 밑으로 해요, 그 밑으로.
와, 얼마나
이게 찾은 지점인데 사실 압력을 안 걸고 소리 듣고 찾았다는 게 기적적인 거죠, 거의. 네.
신의 경지에 오르셨어.
일단 근데 이제 이게 보온재를 따라 나온 소리인지 어쩐지 압력을 제대로 걸어갖고 이제는 이제 계량기에, 예?
어,
계량기 이제 부품 교체하고 온수가 통제가 되니까 거기서 압력을 제대로 걸어 놓을게요.
아주 정확하게 뚫으셨어.
그리고 어차피 계량기 있는 쪽도, 예? 계량기 있는 쪽도 수리를 해야 되거든요. 부품이 깨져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것도 해드릴게.
네.
맞아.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밸브 좀 열어주세요. 응? 이거 맞네. 맞잖아요. 스톱, 스톱. 그 자리 딱 맞잖아요. 이거 T자 여기 이 부품.
어, 좀 힘들어.
예. 예, 끄셔도 돼요. 예. T자 부품 거기서 생 거예요.
냉수는 문제 없을까요?
냉수도 이제 걸어는 봐드릴게요. 여기 먼저 수리하고
네네.
네.
급하니까 빨리 해야 돼.
네네네네네.
빨리 해야 돼.
저 물 빨리 빨아당겨.
예. 예. 빨리 해야 돼, 빨리.
아, 그 보험 처리하려면.
예. 거기 살짝만 열어주세요. 여기. 예.
동영상으로 찍어.
여기. 예. 예, 여기. 근데 이게 타고 나온 걸 수 있어요. 근데 타고 나온 것 같진 않아. 여기 같아, 여기. 여기. 그죠? 예, 여기. 여기 빠진 거예요, 빠진 거. 거의. 스트레스 받아서. 여기 압이 들어가면 밀고 나와요. 지금 다 없으니까. 틀어주세요. 여기. 일로. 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네.
예, T자. 예.
그 안쪽에서는 아니, 거기.
예, 안쪽에서는 아니고, 다행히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만 잘 수리하면 돼요.
어,
예. 여기 지금 이 상태인데요. 그냥 이렇게 빠져요. 살짝 걸린 거예요. 시공이 잘못된 거예요. 얘가 그냥 이렇게 그냥 사람이 손으로 뽑는다고 이렇게 쑥 빠지는 거 아니거든요. 이 안에 부품이 다 들었어요.
그냥 이렇게 빠져요.
예, 그냥 빠져버린 거예요, 이거.
말도 안 돼.
이게 만약에 진짜 사람 없고 저녁에 자는데 확 터져버리고 그러면 이거 완전히 난리 난 거예요. 여기 다 부품이 다 들었잖아요. 예, 그냥 빠져버린 거예요. 이게 제대로 안 박힌 거예요.
한 10년 동안 얘가 버틴 거예요, 그냥?
공사할 때. 예, 운 좋게 버티신 거예요. 그게 운이 좋은 거예요. 차라리 이게 주무실 때 사람 없을 때 명절 때나 어디 며칠 비었는데 터졌으면 사모님네 계량기도 안 되잖아.
좀 큰일 날 뻔했네.
누가 물 샌다고 그래갖고 계량기를 잠궜는데 그래도 나오는 거야. 예? 계량기 통제가 안 되니까. 그래 버리면 이제 밑에 집이 문제가 아니라 밑에 밑에 집, 그 밑에 집, 몇 집이 난리 났을 수도 있어요.
까지도.
진짜 운 나빴으면. 근데 여기에 세멘이 덮여 있고, 예? 그러니까 이제 야금야금 그냥 거기서 잡고 있었던 거지. 다 파놓으니까 이렇게 지금 헐렁헐렁한 거예요, 사실. 근데 운이 나빴으면 진짜 그렇게 될 수도 있다고.
그러네요.
예. 배관이 짧았던 거예요, 처음부터. 이게 이쪽도 사실은 그렇게 긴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짧았던 거예요. 여기 보면 표시가 있잖아요. 서로 맞닿아야 되는데 한쪽을 맞대어 놓으면 반대쪽이 짧잖아요.
예? 근데 여기는 더 짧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예, 아예 짧았다는 얘기죠. 어느 정도 배관을 길게 해서 이게 만나서 있어야 되는데 얘나 얘는 짧은 거예요. 이걸 기준으로 하면 얘가 멀쩡한 거고 나머지 두 개가 짧은 거고, 이걸 기준으로 했으면 얘네가 다 하자인 거고. 어쨌든 짧은 거예요, 두 개가. 예. 요게 표시선이 그냥 있는 표시선이 아니에요. 여기까지 들어가는 얘기예요. 예. 근데 짧으니까 아예 깊숙이 들어가지도 않고 부품이 그냥 지금 이런 식으로 쑥 여기에 박혀 있잖아요. 아니까 여기 상태가 이렇게 스크래치가 너무 심해서, 예, 좋은 배관 만나는 데까지 저게 아니라고 더 파고 이렇게 고치려고요.
그러니까 그거.
여기선 다행히 배관이 괜찮아요. 이쪽에선 다행히 배관이 괜찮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새 배관으로 바꿀 거예요. 이게 원래 냉수예요. 이게 냉수인데 지금 뭐 온수 고친이라고 냉수도 지금 사장님네 <laughs> 고쳐주는 거예요. 이거 원래 이것도 나중에 누수 나와요. 저 정도면. 예. 이게 요만큼만 사실은 좀 배관이 좋았어도 그러는데 이게 뭐 이런 식으로 상처가 있으니까 넓게 파서 수리한 거예요. 예? 이만큼을 더 어쩔 수 없이 좁은 데서 어쨌든 그 판이라고 좀 넓어지고 스트레스도 없어요. 배관에. 연결은 이렇게 에이콘 배관 연결은 이렇게 해드렸어요. 스피카 써서 돌렸기 때문에 이게 뭐 활대처럼 휜 것도 아니고 각도는 스피컷을 두 개 이상 박으면 거의 뭐 180도 이상 회전하거든요. 다 잘 잡힌 거예요. 보기에만 약간 여기가 삐딱해 보이는데 이것도 스피컷으로 썼기 때문에 다 이상 없는 겁니다. 여기 이제 난방은 제가 밸브 잠궜던 걸 열어드렸어요. 개방해서 이제 들어갈 거고, 저기 보시면, 예?
네.
저기 보시면 노란 배관 옆에 회색 배관 두 개 있잖아요.
네.
저게 냉수하고 온수인데 냉수는 지금 살짝 들떠 있거든요. 온수는 지금 철제하고 달락말락하죠.
그쵸.
저런 데서 이제 자꾸 물 썼다가 텅텅거리거나 뭐하거나 그러면 그게 어느 순간 터져서 물 난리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다가 저 사이에다가 날카로운 부분이, 예, 그쵸.
저기 저희 집으로 들어간 거예요.
이쪽 천정이 지금 사장님네 바닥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런 거 봤으니까, 예?
네.
제가 저기를 괴서, 예? 다른 걸로 괴서 저희가 날카로운 부분이 직접 안 닿게끔 조치를 해놓는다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알고는 계시라고. 네, 잠시만요.
네.
저 부분이 날카로운 면하고 닿으면 텅텅거리고 물 쓰고 잠글 때마다 조금씩 진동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쵸.
그러다가 이제 어느 순간 칼처럼 날카로우니까 그런 데서 사고 터질까봐 저런 식으로 괴줬어요. 그러니까 들뜨게.
아, 아, 지금은 난방은 지금, 예, 예.
예, 난방은 지금 다 공급하고 온 거예요. 어머니께서 이제 난방 돌아가는 거 확인하신다 그랬어요.
아, 네.
일단 여기 딱 찍은 데가 여긴데, 진짜 운이 좋게 맞았어요, 사모님. 그죠?
그쵸.
예.
아저씨 아주 그냥 너무 정확하게 딱 집어서 망치 딱 때리는데 고기가 어쩜 새요?
예. 예, 망치 세네 방밖에 안 때렸었는데.
아저씨도 운이고 저도 너무 받은 것 같아요.
예. 오늘 운이 진짜 좋으셨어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늦게까지 감사합니다. 예. 예. 아, 그거 제 겁니다. 오후 늦게 시작한 누수탐지라 사실은 급하게 했고요. 마루는 다행히 의뢰인 사모님 댁이 이거 마루하고 관계하신대요. 그래서 마루는 부담 없이 좀 저기 했습니다. 이거 나중에 마루도 직접 까신다 그러고 다른 케이블이랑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약간 낮게 해드렸어요. 요거는 최소한 하루 정도만 좀 밟지 않으시면 돼요. 더 해주실 말씀 없으니까 최대한 열심히 했습니다. 저는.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